사랑은 악마의 입김, 조직스토킹, 정신적으로 조종된 가해자에게도 처벌이 필요한 이유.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사랑은 악마의 입김, 조직스토킹, 정신적으로 조종된 가해자에게도 처벌이 필요한 이유. 사랑의 힘, 조직의 힘. 사랑을 느끼는 건 멋진 일이죠. 하지만 사랑의 힘을 악용하는 자들이 있다면 어떨까요? 조직 스토킹으로 알려진 이 기괴한 행위는 그야말로 사랑의 한계를 초월한 최악의 버전입니다. 물론 가해자들은 우리 관계는 특별해 라며 피해자에게 끈질기게 매달리고 그들의 사랑이 정말 비정상이라는 것은 전혀 자각하지 못하죠. 조롱의 대상 사랑한답니다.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그리워하는 듯 행동합니다. 왜 나를 외면해? 나 없이는 못 살아. 하는 우스꽝스러운 집착을 보이죠. 피해자가 어떤 장소에 가면 마치 출연진이 사전에 조율된 것처럼 바로 슬프고도 더러운 스토커 퍼포먼스를 시작합니다. 소리치며 속삭이고 심지어 대중 앞에서도 피해자의 기분을 망치는 일에 나서죠. 이런 모습을 보면 안쓰럽기도 하고 한편으론 통쾌하기도 합니다. 아니 도대체 너희들 무슨 생각으로 이런 짓을 하고 있는 거니? 싶을 정도로요. 사랑의 마법 아니 코미디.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